아이폰을 샀어요. 지금 쓰는 핸드폰이 아이폰 10인데 128기가거든요? 근데 맨날 127기가 이렇게 써가지고 용량이 꽉 차가지고 맨날 정리하라고 알람 오고, 근데 또 정리하기에는 너무 힘이 든단 말이지. 배터리 효율도 82% 이래가지고 그냥 이번에 하나 살까 고민하다가 1차 예약 열리자마자 다이렉트샵에서 샀어요. T 다이렉트샵. 근데 제가 이거 할인 이런 거 안 알아보고 그냥 사전 예약해가지고 진짜 140만 원 정가 그대로 샀거든요. 단 1원의 할인도 없이. 근데 사고 나서 알게 됐는데 이거를 11번가에서 사면은 20만 원인가 30만 원 더 할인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사버렸어요. 그래서 오늘 개통을 해야 합니다. 방법이 있고, 그래서 방법은 다 알려주네. 사전 예약으로 사면 혜택이 더 많다고 저는 옛날에 들었었거든요. 근데 저는 받은 거라고는 이거 하나예요. 이게 뭐냐면 일단 핸드폰이랑 이거. 이게 뭐냐면 케이스랑 충전기랑 그런 게 들어있어요. 진짜 쓸데없죠? 당연히 줘야 되는 건데. 이렇게 케이스랑. 근데 저는 맥세이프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이거의 기능을 잘 모르겠어. 필요 없어, 난 맥세이프. 안 써봐서 잘 몰라요. 저는 핸드폰에 대해 아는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충전기 이거 머리랑 이렇게 필름. 아, 나 필름 붙일 줄 모르는데. 어쨌든 이렇게 3개 사전 예약 혜택이라고는 이렇게 3개입니다. 할인도 안 해주면서 너무해. 그리고 또 찢어버려. 저는 프로는 사실 무거워서 기능을 제가 잘 쓰지도 않고 무거워가지고 항상 화이트 16 기본으로 삽니다. 이제는 얘를 헉, 이거 봐. 아, 박스 뜯어버렸어. 여기 이렇게 하면 되는데. 영롱하쥬? 새 핸드폰? 와, 근데 카메라가 확실히 12 쓰다 와서 그런지 크긴 크다. 커요. 그리고 <laughs> 깔끔한데? 근데 이게 모양이 생각보다 호불호 갈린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거 대각선 카메라보다 이게 더 좋아요. 카메라가 좀 심각하게 큰 거 빼고는 마음에 드는데? 사과는 잘 안 보이고 10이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화이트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. 예쁜데?
그리고 이제 드디어 C타입으로 바뀌었네요. 아이폰이 C타입이 아닌데 그치만 지금. 아, 아이폰이래. 에어팟. 그래서 결국에는 두 개를 함께 써야 된다는 말이죠. 아주 안 좋아요. 그러면은 한번 유심칩을 넣어야겠다. 지금 폰 다 전송했거든요? 근데 이거 데이터 옮기는데 3시간? 3시간까지는 아닌데 좀 걸렸어. 그리고 이거 시간 기다리는 김에 이거 보호필름 붙였는데 이걸 잘 못해가지고 한 6번 뗐다 붙였다 해서 드디어 붙였어요. 힘들었다. 약간 기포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. 그리고 원래 요 옆에 이거 있었는데 이게 사라져서 이게 안 좋아요. 볼륨 그거 무음하는 거. 이 버튼이 정확히 뭔지 아직 모르겠어. 아, 내 비밀번호 풀렸다. 그리고 사진 앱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앨범이 따로 어잉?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야지 앨범이 있어요. 이게 조금 안 좋아. 저는 보관함 사실 안 쓰거든요. 근데 사진은 시간 안 섞인 것 같기도 하고. 어쨌든 사진 그렇고요. 카메라. 이건 뭐야? 그거 있다 그랬는데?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이렇게 확대 이제 이렇게 옆에 있는 걸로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랬어. 이런 기능 있고, 이거는 뭐지? 아, 내가 카메라로 해놔가지고 이제 카메라, 아, 페이스타임 하래. 이거 처음 설정할 때 카메라로 해놨더니 그럼 끈 다음에도 되나? 되네. 이렇게 하고 바로 이걸로 이렇게 하고. 근데 이 기능을 쓰려나 모르겠네. 확대 안 돼. 어? 이건 뭐지? 자연조명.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시네마틱? 이것도 뭔지 모르겠고. 이런 것도 안 쓸 것 같은데. 사실 저는 기능을 잘 안 써가지고. 뭐가 다른가? 뭐가 다른 거지? 그냥 우리 집만 보여줘 버렸네. 그리고 여기도 좀 바뀌었어요. 소리 이걸로 해야 되고, 음악 이렇게 누르고, 데이터랑 이런 거 있고. 그거 말고는 일단 조금 어려워졌어. 그냥 아이폰도 어려운데 나는. 아주, 아니, 핸드폰 기능들을 잘 안 써가지고 이걸 쓸지 잘 모르겠네. 이건 뭐지?
아, 필터. 오! 이거 신기하다. 색조를 이렇게 해서 바꿀 수가 있네. 오, 이거 좀 신기하다. 기본으로 어떻게 바꿔? 아, 오케이. 그리고는 신기한 것도 없는 것 같아. 그 정도입니다. 그 케이스는 이거요. 사전 예약해서 받았어요. 근데 이게 여기가 뚫려 있어서 약간 불편해. 딴 애들은 다 갇혀 있는데 얘만 뚫려 있어. 아, 맞아. 그거 된다 했는데 이제. 비디오 찍다가 멈추는 거. 이렇게 비디오를 찍어. 그리고 멈춰. 그리고 다시 찍어. 아! 잘못했다. 어쨌든 그거 된다 그랬어요. 꼭 누르면 카메라로 바뀌어서 확대를 하고 얘를 꼭 누르면 카메라가 되고 떼면은 멈추고 누르면 찰칵. 어두워서 안 보여. 찰칵. 히.